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백만개미 한세구입니다. 아, 십일월 칠일 월요일 시장 정리하겠습니다. 지난 주말에 오 일 만에 반등에 성공한 뉴욕 시장 영향을 받아서 월요일인 오늘 우리 시장은 상승세를 그 이어갔습니다. 마침 그 급격하게 예, 상승해서 어, 그 밑으로 내려앉는 환율 덕분에 시장의 힘을 좀 더 했습니다. 코스피 시장은 그 영 점 오 퍼센트 상승하면서 어, 출발을 해서 비교적 그 탄탄한 상승세를 어, 이어나갔습니다. 오전 한 열 시까지는 그 각각의 주체들이, 그러니까 외국인, 개인, 뭐, 어, 기관 할 거 없이 이렇게 뚜렷한 방향을 잡지 못하고, 어, 있었어요. 그러다 그 시간 이후에 에, 각각의 그 방향 설정을 했는데, 어, 기관하고 외국인은 그 사는 쪽으로, 어, 그렇게 이제 방향을 잡았고, 개인은 이제 매도 우위로 이렇게, 에, 방향을 정했습니다. 그래서 그 외국인들 매수세는, 어, 뭐 그렇게 그 큰 폭은 아니지만 꾸준하게 계속해서 거듭되는 그런 모습을 보였고, 특히 오늘 이제 종가 무렵에서 외국인들이 한, 한 몇백억, 몇백억을, 어, 거의 천억 가까이 되는 구백억, 팔백억 정도를 한꺼번에, 에, 매수를 하는, 그리고 그것도 이제 핵심 종목에 그 집중적으로 그런 공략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그래서 오늘 코스피 지수에서 시장에서 외국인들은 천백구억을 최종적으로 순매수를 했고요. 기관은 이천칠백육십칠억을 순매수했고 개인은 사천육십삼억을 팔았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 지수가 이천삼백칠십일 점 칠구 포인트, 어제보다 지난 주말보다 영 점 구구 퍼센트, 거의 일 퍼-, 일 퍼센트 가까이 오르는 그런 모습으로 끝났고, 어, 코스닥도 뭐, 그 마이너스 영 점 사 퍼센트 수준에서, 어, 출발을 해서 이게 좀 밀려서 이제 강박권으로 내려가기도 했지만, 그 특이한 건 오 일 이동평균선이 밑으로 밀리자마자 바로 이제 상승을 하면서 다시 지수가, 어, 상승하는 그 모습을, 어, 보여줬습니다. 어, 그 외국인들은 뭐 초반을 제외하고는 계속해서 상승세를 이어갔고, 다만 이제 그 개인들은 상승세를 보이다가 장 후반에, 어, 매도세로 지수가 올라오니까 이제 매도세를 갖고, 기관은 하루 종일, 어, 매도하는 그런 모습을 보였습니다. 그래서 오늘 코스닥 시장에서도 외국인은 팔백육십억을 샀고, 기관은 오백오십삼억을 순매도했고, 개인들도 이백팔십오억을 순매도했습니다. 그래서 오늘 코스닥은, 어, 다시, 예, 지수 칠백을 회복시키면서 칠백 점 사팔 포인트, 그래서 지난 주말보다 영 점 구오 퍼센트, 거의 이제 일 퍼센트 가까이 그렇게 상승하는 에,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또 그 기술적으로 보면 코스피 같은 경우는 이미 그 육십 일 이동평균선을 넘어섰고 오 일 이동평균이 그 육십 일 상향 돌파를 이제 하고 있어서 예, 추가적인 상승을 예, 기술적으로는 예고하고 있다. 아, 추가적인 상승할 수 있는 그런 상황을 보이고 있다. 이렇게 보여지고, 코스닥은 코스피보다는 뭐 역동적인 게 다소 좀, 어, 딸리긴 하지만 그래도 주가가 오 일 이동평균선을 타고 넘으면서 예, 코스피를 좀 따라가는 그런 모습을 예, 보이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환율은 오늘 이제 그, 어, 서울 외환시장 환율이 천사백일 원 이십 전에 끝났어요. 무려 십팔 원이 예, 원화 가치가 이제 회복이 된 거죠. 아무래도 이제 이게 주변국 뭐, 어, 위안, 위안화나 엔화에 비해서 우리께 굉장히 강하게 달러 대비 나타나는 건 그 외국인들의 매수의 속도가 좀 커져서 거기에 영향도 좀 받은 거 아닌가, 어, 이런 생각도 듭니다. 그 다음에 이제 시가총액 상위수 보면 우리가 오늘 재미난 거를, 에, 느낄 수 있는데, 외국인들은 그 삼성전자부터 현대차까지, 그러니까 시가총액 순위에서, 어, 삼성전자 우선주 빼고 현대차가 칠 위 아닙니까? 거기까지 전부 샀어요. 그리고 그 밑엔 안 샀어요. 네, 이게 이제, 그러니까 그 얘기 무슨 얘기냐면 외국인들은 굉장히 지금 제한적으로 지금 사고 있는데, 어, 더 크게 보면 한국물을 사는 거고, 더 좁게 보면 그 중에서 이제 반도체, 이차전지 관련 요런 거에다가 오늘 이제 특이한 걸로 이제 현대차가 거기에 이제 들어갔죠. 그래서 삼성전자는 오백육십일억을 순매수했고, 엘지에너지솔루션은 이백이십삼억을 순매수했고, 에스케이하이닉스도 이백삼십일억을 순매수했고, 삼성바이오는 오십오억 순매수했고, 에스디아이는 사백사억을 순매수했고, 엘지화학은 백오십이억을 순매수했고, 현대차는 백십구억을 예, 순매수했습니다. 그리고 기관도 공이 이제 지금 제가 말씀드렸던 이 종목들을 기관도 샀는데, 다만 오늘 기관이 판 거는 뭐냐면 엘지에너지솔루션을 이백이십일억 팔았고, 연기금도 오랜만에 이십팔억 사-, 팔았습니다. 아마 그 비율 조정 같은 느낌이 들고, 또 에스디아이는 기관은 팔았습니다. 아, 그러니까 오늘 기관은 이차전지는 좀 아, 팔았습니다. 외국인은 계속해서 아, 사는 모습이고, 특이한 건 기관이 오늘도 네이버 카카오는 사십팔억 이십삼억 이렇게 계속해서 샀다. 아, 이게 이제 특이한 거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시총 부분에 보면은 이 우크라이나 재건 관련해서 뭐 건설, 건설기계, 철강 이런 것들에 영향을 주면서 이런 것들이 다 에, 오늘 움직였어요. 그게 이제 바이든 대통령이 그 러시아 우크라이나 간의 평화 그 회담을 하라 이렇게 이제 그, 에, 그 설득 중에 있다 이런 보도가 나왔잖아요. 그래서 이제 워싱턴 포스트 같은 데서는 그 바이든 대통령이 직접적으로 우크라이나 평화 회담을 할 수 있도록 젤렌스키 쪽을 설득하고 또 다른 쪽에서 러시아도 뭐 이렇게 한다 이런 얘기가 이제 나와서 그러면 이제 뭐 당연히 예, 따라오는 게 이제 재건 관련이니까 그것들이 움직였고, 또 한 가지는 이제 뭐 그 이것도 뭐, 어, 재건이랑 거의 비슷하지만 네옴시티 건설에 관련된 거. 그러니까 여기서도 역시 건설, 건설기계, 철강 이런 것들이 또 힘을 받았어요. 이게 국토부가 여러분 아시지만 그 사우디아라비아 리야드에서 현지 로드쇼를 개최했죠. 그런데 여기에는 대형 건설사, 또 우리나라 아이티 기업, 또 자율주행 관련된 거, 뭐, 뭐 이런 이제 그게 스마트 시티를 어, 표방하고 있으니까 그래서 총 스물두 개 회사가 이제 참여를 해서 그 원팀으로, 어, 그거를 로드쇼를 하는데 그 사우디 교통물류 장관이 상당히 각별한 관심을 보였다. 그래서 뭐 이제 이쪽에 이제 수주 기대 뭐 이런 것 때문에 이제 이런 것들 움직였고, 그 다음에 이제 희토류 관련입니다. 희귀금속. 이게 현대차가 이제 오늘 이게 현대차 움직인 거, 현대차가 호주의 그 희토류를 확보하는데 성공했다 하는 보도가 이제 나와, 나와서 이걸 부추겼죠. 아, 아라프라 리소시스라는 회사라고 해요. 예, 저는 뭐 처음 들어보는데, 그런데 연 천오백 톤 가량의 희토류 공급 계약을 현대차랑 맺었다. 그래서 현대차가, 어, 이거 이름도 어려워요. 희귀, 희귀금속이라, 어, 이름도 아주 희귀합니다. 오디뮴, 어, 프라세오디뮴 산화물. 어, 저도 이건 뭐에 쓰는지 잘 모르겠는데 이게 이제 그 자동차 모터에 쓴다 그래요. 어, 여기 적용시킨다. 뭐 그렇게 나왔더군요. 그래서 이런 거 때문에 희토류 또 오늘 움직였고, 그 다음에 이제 그 정유 쪽은 여러분 아시지만 오펙 플러스에서 그 감산하는 거 연말까지 계속한다. 어, 그렇게 얘기했죠. 그래서 오펙 플러스 목표는 배럴당 백 불이에요. <laughs> 그거를 유지하겠다 하는 게 이제 오페크의 생각입니다. 그래서 오늘 이제 정유 쪽도 움직였고, 그 다음에 이제 좀 특이하게 우리가 이제 보여지는 게 뭐냐면 해운이에요. 해운. 어. 오늘 해운을 보면 외국인들이 많이 샀어요. 그래서 이게 쇼커버리, 그동안 이제 해운 쪽에 특히 이제 에이치엠엠 같은 거, 어, 공매도 많이 쳤잖아요. 그런데 이거 숏커버링인지 아닌지 모르겠어요. 그냥 얘기에는 뭐 이제 점, 점차적으로 세계 교역량 확대가 기대된다. 그런데 사실 컨테이너 운임 지수나 뭐 이, 이런 벌크선 운임 지수 뭐 이런 거 있잖아요. 이게 그렇게 특히 이제 컨테이너는 떨어지고 있는 중이거든요. 그래서 이거를 어떻게 봐야 되는 건지. 근데 이제 지난 주말에 선제적으로 우리나라에서 그 에이치엠엠 같이 컨테이너선의 그 어려움을 해소하기 위해서 뭐 기금을 마련하고 이제 선제적 조치를 취한다 뭐 이런 얘기가 좀 나오긴 했는데 조금 이제 좀, 어, 좀 뜨악한 입장이죠. 그래서 이건 좀 도깨비 같아요, 정말. 예. 근데 아무튼 오늘 그래서 해운 쪽도, 어, 해운 쪽 관련 회사들이 다, 어, 강하게 올랐고, 팬오션은 뭐 십이 퍼센트 이상, 어, 그렇게 엄청나게 많이 올랐고, 음, 에이치엠엠도 뭐 사 점 이삼 퍼센트 올랐으면 많이 오른 거죠. 예, 그렇게 되고, 뭐 케이에스에스 해운, 대한해운, 뭐 흥아해운 다 올랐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제 해운이 그렇게 움직였다. <laughs> 이것도 이제 굉장히, 예, 특이한 거다. 이렇게 볼 수 있고, 어쨌든 간 오늘은, 오늘 시장의 특징을 정리하면 이런 겁니다. 외국인들의 우리 시장, 음, 사랑은, 어, 이제 주말을 넘겨서 오늘 월요일에도, 어, 계속해서 이어졌다. 이게 이제 시장의 특징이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시장 얘기 좀 하죠. 지난 주말에 이제 제가 짚어드린 대로 외국인들이 우지, 우리 지, 그 주식을 계속해서 담는 거, 이거, 이거는 이제 오늘도 계속됐어요. 더군다나 이제 오늘 환율이 천사백 원 가까이 가서 붙었잖아요. 천사백일 원 이십 전에 끝났으니까. 그럼 이거를 보면 이제 외국인들이 일단, 어, 얘네들 입장에서는 환율에서도 먹고 시차에서도, 어, 먹은 거 맞아요. 어, 그리고 때때로 이제 파생에서도 먹었으니까, 어, 어, 양박이 아니라 뭐, 어, 일타 삼피 <laughs> 이렇게 되는 거는 맞아요. 현재까지는. 어, 그래서 이제 이게 외국인들이 계속해서 이번 주 첫날임에도, 그리고 이번 주에는 여러 가지 변동성이 많이 기다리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어, 이런 게 이제 제가 그 말씀드렸던 이머징 마켓에서, 어, 중국을 피하고, 어, 그래서, 어, 이게 이제, 어, 이머징 마켓, 마켓 안에서의 움직임이든, 어, 움직임이든 아니면 이제 뭐 중국의 코로나 제로 정책이 좀 완화된, 이거는 계속 중국 정부가 아니라고 지금 얘기하고 있거든요. 아니라고 그러기 때문에 지금 이제 미국 선물은 조금 빠지는 것 같아요. 근데 어쨌든 간 이유가 어떻든 그래서 됐건 어쨌건 자꾸 이제 뭐 코로나, 아, 그거, 어, 제로 코로나가 좀 완화된다. 이, 이 근데 두 가지 중에 뭐 하나겠죠. 아니면 둘 다건. 근데 분명한 건 뭐, 뭐냐면 외국인들은 어, 오늘도 한국 시장에서 계속해서 사고 있다. 근데 이제 이걸 보면 외국인들이 그, 그렇게 많이 그 사지를 않고 계속 기다리다가 마지막에 종가 무렵에 확 들어와서 거의 뭐 이백억, 백, 백 몇십억 매수 우위를 보이고 있다가 마지막 동시호가에 그냥 확 천억 정도 사버리는 이제 그런 모습을 보이고 있어서 이거를 보면 그냥 타겟팅한 주식을 사는 거 아닌가. 어, 그렇게 아까 말씀드린 대로 뭐 일 위에서 칠 위까지, 어, 그렇게 이제 우리나라를 대표할 수 있는, 음, 주식들을 산다. 어, 그거로 이제 우리가 정리해 볼 수 있어요. 그러니까 뭐 이것저것 막 이렇게 하지 않고 아주 집중적으로, 그리고 이제 일부 뭐, 어, 숏 커버링 정도 이렇게 하고 있는 거다. 이게 이제 지금 팩트입니다. 외국인들이. 그래서 제가 지난주에도 말씀드렸지만 시장은 이미, 어, 어, 외국인들이 장악한 시장이다. 그러니까 지금은, 어, 외국인들의 그 움직임을, 어, 계속 추적할 수밖에 없다. 음, 그렇게 말씀드렸는데 오늘도 이제 그런, 어, 시장이죠. 그러다가 이제 뭐, 어, 기관이 따라주면 더 세게 하고 기관이 반대했으면 조금 덜 가고 뭐 이런 거에 차이만 있을 뿐이에요. 근데 이제 오늘 특이하게 눈에 보이는 게 오랜만에 이제 현대차가 이제 오늘 움직였잖아요. 뭐 기아는 외국인들은 팔았지만, 음, 기관들이 좀 사고 뭐 그래서, 어, 오늘 뭐 이 점 칠육 퍼센트 올랐네요. 천팔백 원 올랐습니다. 오늘 기아도. 그리고 뭐, 어, 현대차는 육천오백 원, 삼 점 구, 거의 사 퍼센트, 어, 올랐어요. 근데 오늘 이제, 어, 기관이 백이십사억이나 샀거든요. 어, 그래서, 그래서 이런 이제 자동차의 움직임이 눈에 띄는 게 무엇이냐. 그러니까 이제 미국의 중간 선거 때문에 중간 선거 결과에 따라서 자동차주에는 새로운 모멘텀이, 예, 모멘텀을 하나 줄 수도 있다. 이거는 이제 제가 그동안 뭐, 어, 상, 개인 상담이나, 어, 설명회 때 아니면 또 뭐 댓글 뭐 이런 거에 제가 답해, 이미 답을 해드렸죠. 그런 건데 이제 이 이유를 좀 압축해 보면 이런 거예요. 첫 번째는 미 중간 선거에서 공화당이 승리할 경우, 근데 이제 이거는 지금 공화당이 승리할 확률이 높다고 지금 계속 외신에서 전해오고 있잖아요. 그러면, 어, 아이알에이 법안 중에서 일부 이제 수정이 불가피하다는 거죠. 그게 뭐냐면 그 미국에서 생산된 전기차 말고는, 어, tax cut 없다. 그, 그, 그런 거였잖아요. 그런데 그거를 유예를 해줘야 된다. 근데 이제 마침 미국 하원, 그러니까 먼저 그 조지아주에서 상원에서 그런 법안을 한번, 에, 발의해서 내, 냈던 적이 있잖아요. 이게, 어, 이제 예를 들어서 현대차가 지-, 직접 지금 공장을 짓고 이런 거는 뭐 삼 년간 유예해줘야 된다. 이런 얘기가 나왔는데 이번에는, 어, 하원에서 또 나왔어요. 그것도 민주당에 의해 갖고, 어, 유예하자는 법안이 이제 또 발의가 됐어요. 이러면 이제 상하 양원에서 모두 이제 유사한 법, 법안이 지금 나온 거잖아요. 어, 그게 이제 굉장히, 어, 자동차에 힘을 실어주죠. 왜냐하면 이제 자동차, 어, 그 주를 보고 있는 사람들 입장에서는 중간선거가 그 공화당이 승리하는 걸로 상당하게 예측이 되는데, 지금 이제 그 우리가 얘기하는 지엔피 이렇게 얘기하는 조지아, 네바다, 아, 펜실바니아 이 세 군데가 이제 핵심이잖아요. 이 세 군데 중에 두 군데만 가지고 가면 이제 끝나, 얘기 끝나는 거예요. 어. 그런데 이게 이제 공화당이 굉장히 유리하다고 지금 계속 나오고 있어요. 그러면 이제 얘기는 끝나는 거죠. 그렇게 되면 사실 그, 그, 어, 인플레이션 감축 법안 중에서 전기차에 그 보조금 주는 거를 현대차 안 돼. 이게 조금, 어, 수정해야 될 가능성이 상당히 커진 거예요. 어. 그, 그렇게 됐기 때문에 이제 그게 오늘 이제 시장에서, 어, 움직였, 움직였다. 어. 근데 이제 사실 그 안에는 뭐 우리는 참 대단해요. 그 제가, 저도 이제 그런 뭐 그 기업의 그 숨은 노력이라는 게 이게 우리 기업이 참 대단하다. 이게 여러분 그냥 된 게 현대차가 그 각국 그 현대차가 공장을 지어야 되는 지역에 하원, 상원 뭐 이런데 뭐 민주공화 할 거 없이 얼마나 다니면서 이거를 했겠어요. 이, 이거를 이제 호소하고 뭐 이렇게 그런 거 보면 진짜 그 사막에 떨어뜨려 놔도 어디서 낙타를 구해갖고 타고 나오는 게 우리나라 기업인데 정말 이게 대단해요. 이게 만약에 이루어지면 현대차 대단한 겁니다. 그래서 이제 그, 그렇게 하고, 그 다음에 이제 또 한 가지 이유로, 이제 두 번째 이유로 본다면 조금 전에 제가 말씀드렸던 그 호주의 뭐 아라푸라 리소시스인가요? 이름도 좀 그런데 그 회사랑 이제 그 천오백 톤의 연간 천오백 톤의 희토류 공급 계약을 맺었다. 이것도 이제 상당히 오늘 움직임에 작용을 했죠. 근데 이제 우리 입장에서 봐서 중요한 건, 그러면 이제 현대차 이거 어떻게 해야 되냐, <laughs> 이게 이제 중요하죠. 그동안에 이제 많이 물려 있는데 그럼 올리니까 빨리 팔아야 되나, 뭐 여러 가지 생각이 날 거예요. 근데 우선 이제 뭐 지금 뭐 앞으로 그 이벤트들이 이번 주에 계속 이렇게 나오고 있는데, 이거를 보고 뭐, 아, 이거 뭐 지금 이렇게 한쪽으로 편중되게 결정을 내릴 수는 없으니까 우리가 이제 기술적인 것부터 먼저 좀 살펴보면, 지금 그 우리가 소위 말하는 오늘 이제 그 현대차 기-, 그, 저, 차트를 보면 이게 파동선이라고 하는 그 십 일 이동 평균이 탁 꺾여서 위로 튀었어요. 그거가 이제 보이실 거예요. 그래서 제가 이 파동선이 굉장히 중요하다 그런 말씀 드리죠. 파동선이 죽지 않는 한 주가가 잘 안 빠진다 이런 말씀도 드렸잖아요. 조정은 있지만. 그리고 오 일 이동 평균이 이제 타고 넘고 있어요. 음, 그리고 이제 주가는 이미 이십 일 이동 평균선 위에 가 있고요. 어, 이렇게 이제 돼 있는 겁니다. 근데 이제 우리가 이런 거에 대한 예, 단기적인 움직임이냐 아니면 이게 추세적으로 어떤 전환을 우리한테 그 전환 신호를 보이는 거냐 라는 걸로 많이 쓰는 게 이제 피엔에프 차트나 삼선 전환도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는데, 피엔에프 차트도 이미 돌렸어요, 오늘. 그리고 삼선 전환도도 제가 이제 뭐 보여드릴 거지만 이것도 보면 양선이 나왔어요. 근데 이제 이게 뭐 백 퍼센트 맞는 건 아니지만 한 번 양선이 형성되면 이게 잘 안 꺾여요. 어, 그런 또 특징이 있어요. 어, 다만 이제 외생 변수가 하나 있긴 있죠. 그게 뭐냐면, 어, 실제로 중간선거 까봤는데 공화당이 아니라 민주당이 승리를 했다. <laughs> 그러면, 어, 현대차 상승은 조금 이제 한풀 꺾이겠죠. 근데 그런 이변만 없다면 현대차 같은 경우에 상승은 조금 더 이어갈 수 있는 그런 상황에 와 있는 거 아니냐, 이렇게 이제 파악이 됩니다. 그래서 이제 내일 추가적으로 현대차가 더 밀어 올려 준다면 이게 이제 거기서부터는 뭐 단기적이지만 약간 매물이 적은 그 대를, 가격대를 가야 돼요. 그런 거기 때문에 오히려 더, 어, 힘이 실릴 수 있다. 그러니까 매물이 적은 그 구역대에 들어가면서 음, 중간선거에 공화당이 이긴 게 확실해지면, 음, 그건 더 쉽게 갈 수 있다. 이런 생각이, 예, 들어요. 그래서 그러면 이제, 어, 그건 알겠는데 그러면 어떡하랴? 첫째, 판다. 아, 지겨워서 이제 팔아야 되, 되겠다. 근데 이렇게 되면 서둘러 팔 필요가 없어요. 어, 지금 보면. 그래서 제가 그 오일 이동 평균선이 이탈하기 전까지는 따라간다. 그 다음에 파동선이 그냥 살아있으면, 음, 그게 옆으로 눕거나 밑으로 가지 않는 한 그냥 한 번 더, 어, 가본다. 끌고 가본다. 그 다음에 이제 또 한 가지 궁금한 게 그럼 추가 매수하면 어떠냐 이제 이런 질문 또 하실 거 아니에요. 이게 최근에 제가 왜 이런 얘기를 자꾸 드리냐면 그 설명회 가보니까 이런 거를 잘 궁금해하시고 잘 모르시더라고요. 어, 그냥 전체적인 뭐, 어, 설명하는 상황이 어떻고 이런 건 아시는데, 그래서 뭐 이게 백 퍼센트 맞는 건 아니지만 뭔가 여러분이 기준점 잡을 걸 제가 자꾸 말씀드리는데, 그래서 이제 추가적으로 그러면 지금이라도 현대차를 사면 어떻겠어요? 이렇게 이제, 어, 근데 이제 오늘 같은 경우 그래프가 나오면 제 개인적이었다면 오늘 같으면 이제 분할 매수가 가능한 날이죠. 오늘 자리가. 어, 분할 매수가 가능한 날입니다. 오늘 자리가. 근데 만약에 내일 부딪히고, 어, 어, 내려온다. 예, 그랬을 때는 이제 오일선이 살짝 깰 때 이제 다시 매입하는 거를 고려해 볼 수 있다. 어, 그런, 그런 겁니다. 예. 그러니까 그렇게 이해하시면 될 것 같고, 지금은 뭐 많이들 갖고 계시잖아요. 갖고 계신 분들은. 네.
그래서 이제 시장을 정리해 보면 전체적으로 중간선거 결과 나오죠. CPI 있죠. 그 다음에 이제 그, 어, 십일 일 날, 우리로서는 십이 일이 되겠죠. 아침에 이제 그 미시간 대학교 그 기대 인플레이션 지수, 기대 소비 심리 뭐 이런 지수들이 이제 막 나오잖아요. 그것도 변수예요, 또. 어, 그러니까 그 세 가지가 지금 나란히 딱 붙어서 기다리고 있기 때문에 어, 좀 시장을 막 이렇게 흥분해서 적극적인, 지금 뭐 굉장히 한 십 퍼센트 이상 올라왔잖아요. 전체, 전체적으로 시장이. 그래서, 어, 너무 흥분해서 야, 이제, 이제 고야 막 이렇게 외치는 것보다는 조금 그, 어, 또 올지 모르는 경기 침체 충격에 대한 대비를 좀 하셔야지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어, 여러분들이 이제 늘 그거를 어떻게 정하냐면, 이게 떨어진다면, 다시 떨어진다면 난 대항할 준비가 돼 있는가 한번 스스로 물어보세요. 그리고 계좌를 보세요. 그게 돼 있나. 그 다음에 여기서 더 올라가면 내가 얼마 갖고 있으니까, 예를 들어서 주식 칠십 퍼센트, 현금 삼십 퍼센트 가지신 분들은 십 퍼센트 올라와 있으니까 주식 포지션이 늘어나 있을 거 아닙니까? 그렇죠. 어, 그건 당연하죠. 왜냐하면 현금은 가만히 있는데 주식이 십 퍼센트 올랐다고 가정을 하면, 물론 이제 뭐 종목에 따라서 오른 것도 있고 아닌 것도 있고. 근데 차라리 저라면 오른 거는 다시 칠 대 삼을 맞추기 위해서 오른 부분을 잘라내겠어요. 현금으로. 예. 그게 무슨 말인지 아시죠? 그러니까 우리 어른, 뭐, 젊으신 분들은 잘 모르시죠. 옛날에 이제 물찌개 이렇게 치면 물초롱 양쪽에 이렇게 지잖아요. 그리고서 이제 다리를 이렇게 징검다리 이런 데 막 이렇게 건너가는데, 여러분 생각해보세요. 지금은 올라간다고 이 물초롱을 한쪽에다 두 개를 다 걸 수는 없어요. 지금 균형 감각이 좀 필요한 때예요. 뭐 어떻게 이, 일어날지 모르니까. 제가 말씀드렸지만 그걸 확인하고 대응해도 충분한 시간적 여유가 있다. 그래서 오히려 지금은 보유 종목을 그 관리하는데 더 집중하는 게 예, 낫지 않나, 이런 생각이 듭니다. 그래도 뭐 어쨌거나 외국인이 계속 사주고 있으니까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갈 때까지 쫓아가 보자. 어, 그 외국인 팔면 그때 하-, 우리도 팔든지 뭐 결정을 하자. 이렇게 이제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러니까 현재로서는 그렇다. 어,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월요일 시황 정리 이렇게 끝나고, 어, 내일 또, 어, 장 끝난 다음에 저는 여러분 곁으로 돌아오겠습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
투자스쿨에서 여러분들한테 전달해 드릴 메시지는 최종적으로 간결하다, 쉽다, 치우침이 없다. 이거를 제가 여러분들한테 강조를 드리는 거예요. 저는 앞으로 이제 여러분들과 함께 이렇게 하려고 합니다. 여러분들과 함께 성공 투자로 갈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